분리배출은 어디까지 해봤나요? 유리, 종이, 페트 외에도 다양하게 분리배출은 필요합니다. 우리 집에는 어떤 쓰레기가 나올까요? 배달을 시켜 먹으면 나오는 다양한 쓰레기들과 일회용품으로 생기는 각종 쓰레기들의 문제는 심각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러한 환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우선 용어를 바로 알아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분리배출은 쓰레기를 종류별로 나누어서 내놓는다. 분리수거는 종류별로 버린 쓰레기를 가져간다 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분리배출이란 무색 페트, 캔류, 종이, 유리, 비닐류, 종이팩, 플라스틱으로 나누어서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하자면 우유팩에서는 일반팩과 멸균팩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일반팩의 경우에는 냉장고 보관이 필요한 우유, 주스 등에 사용되고 내부에 흰색 종이가 보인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멸균팩은 상온 보관이 가능한 두유, 주스 등에 사용되며 내부에 알루미늄 호일이 보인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1단계 비우고 헹구기. 2단계 분리하고 섞지 않기. 3단계 집안에서부터 배출함에 버리기. 4단계 분리배출장 재활용 하우스에 배출하기. 이 모든 올바른 분리배출 방법을 줄여서 비행분석. 비운다, 헹군다, 분리한다, 섞지 않는다 라고 합니다. 우리가 모두 헷갈려 할 수 있는 무색 페트라는 건 무엇일까요? 무색 페트는 페트병의 색이 들어가지 않아 투명한 페트를 말합니다. 우리 이제 올바른 무색 페트병 배출 방법을 알아볼까요? 첫 번째, 내용물을 비우고 헹구기. 두 번째, 라벨 제거하기. 세 번째, 찌그러뜨리고 뚜껑 닫기. 네 번째, 무색, 유색을 분리해 배출함에 넣기. 우리가 이렇게 무색 페트를 재활용하면 분리수거의 과정을 거쳐 재활용 섬유로 업사이클링 제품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플라스틱 재활용으로 인해 물을 절약할 수 있고 온실가스 배출 감소 효과를 통해 건강한 지구를 만들어줍니다. 우리 이제 종이팩에 관해 알아볼까요? 종이팩은 액체를 담아 보관하기 위한 종이 재질로 용기 안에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종이팩을 분리배출할 때에는 내용물을 비우고 깨끗이 씻어야 합니다. 그 뒤에 씻어놓은 종이팩을 펼친 후 말려서 일반 종이와 따로 배출해야 합니다. 또한 종이팩을 분리배출하게 되면 종이팩을 선별 후에 펄프를 분리하게 되고 잉크 제거 후 화장지 원료화를 시킵니다. 이렇게 화장지가 완성되어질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이뿐만 아니라 종이팩 재활용의 효과는 숲을 지킬 수 있습니다. 고급 자원인 종이팩 재활용률이 겨우 20%인 반면 버려지는 종이팩은 연간 5, 6만 톤이고 그를 나무로 환산하면 20년생 나무를 100만 그루 베는 정도가 됩니다. 이 때문에 종이팩을 씻고 말려서 일반 종이와 섞지 않게 따로 배출한 후 재활용해야겠죠? 참고로 종이팩을 따로 모으면 화장지로 교환, 기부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다양한 쓰레기들의 변신을 알아볼까요? 알루미늄 캔은 자전거가 될 수 있고 우리가 포장할 때 자주 쓰던 스티로폼은 액자로 변신할 수 있어요. 그 밖에 폐지를 재활용하여 새로운 연습장이 될 수 있고 플라스틱은 또 다른 형태의 제품으로 변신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쓰레기들은 재활용이 안 돼요. 칫솔, 문구류, 더러운 컵라면 용기, 빨대 등 말이죠. 쓰레기 문제를 해결하려면 우리는 애시당초 쓰레기를 줄이면 됩니다. 또한 여러 번 사용하고 오래 쓰는 것들을 습관화하면 되겠죠? 그리고 우리는 재사용할 수 있는 아나바다, 중고마켓 등을 이용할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렇게 하기 위해선 쓸 수 있는 것들은 기부하는 것 역시 필요하겠죠? 이러한 것들뿐만 아니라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빈병 보증금제라는 것을 운영하여 빈병을 반환하고 현금으로 반환하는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빈 용기의 보증금액을 확인하고 빈병 보증금 표시가 붙은 병은 반드시 보증금으로 받고 돌려주세요. 이제 동구가 달라집니다. 광주와 지구촌이 달라집니다. 첫째, 나부터 실천한다. 둘째, 나도 실천한다. 셋째, 함께 실천한다.